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아, 예, 어느 분이 유튜브를 보시더니, 아, 참 유쾌한 분이 저보고 참 유쾌한 목사님이네요, 목사님이네요. 예, 그런 글을, 답글을 쓴 걸 본, 본 적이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제 소행성을 위해서 기도했는데 그 소행성을 이제 받은 줄 알고 말하는 그 저번에 그 유튜브 이제 그분이 보셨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참 유쾌하신 분이다 그러면서 허허 이렇게 웃으시는 그런 모습이었는데, 예. 어, 어쨌든 뭐 구했으면 이제 받은 줄 아는 믿음이 있어야 되죠. 예. 그렇지요? 예. 그렇기 때문에, 예. 어, 하나님은 뭐 구하면 안 주십니까? 예. 현실로 이루어 주실 수 있습니다. 예. 뭐 정령으로 구하느니 뭐 그런 기도를 하나님 안 들어주시니 들어주실지 안 들어주실지 어떻게 압니까? 그죠? <laughs> 예. 어, 하나님 기뻐하시면 들어주시는 거고, 그렇죠? 네, 그, 뭐 저는 기본적인 마인드가, 예, 물론 다른 분도 그렇겠지만은, 뭐 하나님 주시면 백 퍼센트, 백 퍼센트 하나님을 위해 하나님의 뜻대로, 어, 하겠습니다. 어떤 그런 마인드거든요. 뭐 그런 마인드가 보니까, 뭐, 뭐, 어쨌든, 어, 또 한편으로는, 어, 저는 뭐 아무 공로 없습니다. 어, 그런 마인드입니다. 어, 그런 마인드. 예. 군터 삼 세, 사 세, 오 세, 육 세 그때 이야기 들었죠. 제가 해, 말씀드렸죠. 예. 무슨 공로가 있습니까? 무슨 공로가? 뭐 은혜죠, 은혜. <laughs> 개한테만 은혜가. <laughs> 주인이 그냥 뭐 좋아하고 걔 좋아하고 뭐 이제, 어, 아끼니까 그걸 줬는 거 아닙니까? 뭐 잘해가지고 특별히 뭐 잘해가지고 모르겠어요. 그건, 그건 제가 확인 안 했으니까 모르겠는데, 뭐 세파드가 뭐 어떻게 그게 뭐 거기서 거기 아니겠습니까? 뭐 다 똑같이 비슷비슷하죠. 그죠? 예. 그렇죠. 예. 아, 그러니까, 예. 아, 하나님 믿음으로, 예. 하나님 믿음으로, 어, 구했습니다. 예. 뭐 기도하기를 하나님, 군토, 군토 지금 육 세보다는 나야 안 되겠습니까? 어, 지금 뭐 군토 육 세는 자산이 지금 육천조, 육천억, 육천억 세팅되어 있는데, 하, 군토, 사, 군토 육 세보다는 나아야겠습니까? 뭐 어떤 그런 기도를 드렸거든요. 그런 기도 드리면서, 어떤 뭐 기도를 뭐 여러 가지 뭐 같이 기도하면서, 진짜 뭐 황당해 보이는 그런 기도도, 아니, 들어줄 수 있잖아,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아, 그, 너는, 네 기도, 너는 그렇게 응답해줘도 너는 그렇게 충분히 응답해, 응답해줄 가치가 있다. 너는 충분히 응답해준다. 어, 어, 너는 내가 안다. 뭐, 이렇게 될 수 있잖아요. 뭐, 모르잖아요. <laughs> 그죠? 그죠? 하나님 중심을 보신다는데. 예.
네. 그러니까 뭐 황당하다 생각하지 마시고, 여러분, 네. 여러분이 생각, 여러분이 스스로를 평가하는 것보다 하나님이 더 낮게 평가할 수도 있거든요. 보실 수도 있거든요. 어쨌든 간에, 음, 뭐, 어쨌든 저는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어쨌든 기도하고, 받은 줄 아는 믿음, 그런 믿음으로 기도하니까, <clears throat> 아, 이제는 막, 뭐 기도했으니까 내가, 야, 나는 그러면은 이제 나도, 나도 전용 비행기 타고, 야, 나도 전용 비행기 타고, 나도, 나도 캐비어 먹으면서, <laughs> 나도 최고 캐비어, 캐비어, 진짜 솔직히 내가 못 먹어봤습니다, 아직까지. 내 캐비어. <laughs> 제가 캐비어 내가 진짜, 우리, 내, 진짜 육천 원 이상 세팅되면은, 우리 성도님한테도 내 캐비어 못 드신 분 많, 많을 거 아닙니까? 우리 성도님들도, 우리 교회. 그죠? 예, 연세 드신 분 많으신, 드신 분 많으신데, 아, 그분들한테도 제가 캐비어 좀 이렇게 한번 사드, 사드리고 싶고, 솔직히, 솔직히, 솔직한 마음입니다. 저는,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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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솔직한 마음입니다. 예, 좀, 좀 좋은 음식도 대접해 드리고 싶고, 어르신들. 그런 마음이거든요. 예, 뭐, 담임 목사님한테도 한번 캐-, 캐비어 사드리고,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예, 그런 마음이 있으니까. 예. 그래, 뭐, 생각하면 기쁘잖아요. 아, 나도 캐비어 먹어보는구나. 야, 나, 나도 캐비어 먹어보는구나. 소고기도 보통 소고기가 아니고 나도, 어, 어, 최고급 쇠고, 소고기 먹는구나. 그죠? 네. 기분 좋잖아요. 네. 네, 그래, 그렇게 이제 신앙생활 하는 거예요. 야, 그럼 나도, 야, 어, 참, 음? 좋은 환경에서, 야, 어, 참, 음? 저는 집이 좀 컸으면 좋겠어요. 왜냐면은, 막 부르짖고 기도하는데 집이 작으면은, 이 부르짖으면 다른 집은 다 들리거든요. 집에서는, 집에서는 부르짖는 기도는 못 하잖아요. 보통 집은. 아파트 다 옆집, 옆집 다 있고 이렇게 하는데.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저는 집이 좀 컸으면 좋겠어요. 이게 뭐, 그래, 뭐, 암만 부르짖어도 뭐 주위에 뭐 민원 안 들어오고 그런데. 네. 예, 찬양하고. 전용 비행기 왜 필요한지 아십니까? 전용 비행기. 왜 필요하냐면은, 아니, 비행기 안에서도 찬양하고 소리 내가 통성기도 하고 <laughs> 찬양하고 해야 되는데, 일반 비행기 안에서 그게 안 되잖아요. 그게 뭐든지 성경적으로 생각하면 쉬운 거예요. <laughs> 예. 예, 하나님은 전능하시니까, 전지전능하시니까, 하나님은 뭐, 아, 어, 그래, 아, 그렇구나. 너는 진짜, 야, 그래, 그래, 니 그렇게, 니, 니는 내가 봐도, 내가 봐도 니는 비행기 안에서 니 통성기도 하기 쉽다. <laughs> 하나님께서, 그래, 안 보시겠습니까? 어? 니 지금 이래 하는 거 보니까, 아이고, 니는 진짜, 어, 전용 비행기 안에서 니는 진짜, 어, 그 안에서 통성기도 하고, 어, 막, 어, 막 소리 내가 찬양하고 하, 하지 싶다. 하나님 그래야 생각 안 하시겠습니까? 네. 저는 실제, 저는 실제로 그렇게 할 거거든요. 왜냐하면은, 어, 높은 곳에서도 하나님의 찬양, 손을 높이 들고 주를 찬양, 높은 곳을, 뭐, 찬양 있잖아요. 그죠? 예. 그리고 저는, 저는 그렇게 저 높은 곳에서도 하나님을 정말 그죠? 찬양하고 싶고 그렇거든요. 또 비행기 이동하는 전 세계를, 전 세계를 무대로 사역을 하니까 비행기 안에서도 뭐 찬양해야 되잖아요. 비행기 멀리 가면 또 비행기 뭐 많이 타고, 많이 타고 가야 되니까. 그런 의미에서 전용 비행기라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물론 사업하시는 분들도 다 나름대로 어떤 그런 의미에서 전용 비행기 다 타시겠죠. 예. 여건이 된다면 다 그렇게 안, 안 합니까? 저는 뭐 하나님 아버지가, 뭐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인데, 하나님 아버지가 뭐 부자, 부자신데 돈 많잖아요. 전 다 하나님 것인데, 금도 내 것이, 은도 내 것이 하신 하나님인데. 그죠? 예. 그런 의미에서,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께 구하는 겁니다. 예. 예. 그 신앙으로, 신앙으로 생각하면은 뭐 다 일이 뭐 다 쉽게 풀리죠. 다, 다 이제 이해되고, 이제 이해되죠. 그죠? 무슨, 무슨 목사가 뭐, 전용 비행기 타고 뭐 정신 나간 거 아니야? <laughs> 이런 생각할 수 있는데, 하나님은, 하나님께 있다. 모든 건 하나님께 있다. 이런 생각하고, 또, 그런 생각하면은 그게, 그게 또 쉽, 이해, 이해되죠? 이제 이해됩니까? 이제? 됩니까? 안 됩니까? 아, 예. 알겠죠? 여러분, 여러분도 그런 신앙으로 한번 구해보라는 겁니다. 하나님께. 저도 이제 구하고 이랬으니까. 그리고 구하시고 받은 줄 아세요. 하나님 주십니다. 이렇게 하고. 그죠? 예. 어. 하, 그죠? 예. 하, 그게 막 세계적인, 세계적인 사역, 그죠? 팀, 팀, 그죠? 저 혼자 못하니까, 사역을 못하니까, 세계적인 팀, 사역하는 그 팀 구성원들 다 세팅돼가지고, 그죠? 예, 같이 협력하면서, 아, 그죠? 어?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러면서, 그죠? 또, 어? 현장에서 또 복음 전하고, 또 유튜브로도 복음 전하고, 유튜브 구독자 일억 명입니다. 일억 명. 여러분. <laughs> 구독자 일억 명이에요. 예. 어떻게 일억 명 되냐? 유튜브 구독자 어떻게 일억 명 되냐? 하나님, 하나님의 자산을 뭐 한 육천억, 일조 단위 자산으로 세팅해 주시면은 돈이 많잖아요. 그러면 그 돈으로 게스트 초청하는 거예요. 게스트 초청. 유명한 사람, 사람들 좋아할 만한 사람, 사람들이 보고 싶어하는 그런 사람 있잖아요. 초청해가, 어? 같이 유튜브 나오, 나오는 거예요. 어, 그러면은 구독자 많이 늘 거 아닙니까? 예를 들면 비티에스. 저는 뭐 비티에스 잘 모르는데, <laughs> 젊은 사람도 좋아하잖아요. 젊은 사람 좋아하는 사람 뭐, 요새 뭐 뉴진스입니까? <laughs> 뉴진스. <laughs> 예, 예, 뉴진스, 뭐 비티에스 초청해가지고, 그럼 구독자 뭐 순식간에 몇천만 명 안 되겠습니까? <laughs> 예. 그래가지고 복음 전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수님 믿으세요 하면서. 예. 야, 하나님 안, 안 기뻐하시겠습니까? 예. 하나님께 지금 사업 계획서 아닙니까? 하나님한테, 하나님 저 이렇게 할 겁니다. 사업 계획서. <laughs> 하나님께서, 어, 오케이, 그럼 하나님 주시는 거죠, 이제. <laughs> 예, 예. 아. 예. 그리고 복음 전하는 거예요. 유튜브로. 순식간에 한 번에 일억 명, 구독자 일억 명이요, 여러분. 어? <laughs> 구독자 일억 명 한 번에 일억 명, 저 부흥회 일억 명 동시에 하는 거예요, 부흥회. <laughs> 여러분, 얼마나 신납니까? 그죠? 그런 사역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 하나님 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네. <laughs> 예. 아, 이게, 이게 뭐 생각하니까 기분, 기분 좋잖아요. 상상하고 이러니까. 예. 하나님 주시옵소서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뭐 하나님 그렇게 되게 주시옵소서. 예, 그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예, 하나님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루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